안녕하세요. MBC 유통인프라부 부장 연진아입니다. MBC에서는 타방송사와 다르게 아카이브 시스템을 2000년대 초반부터 자체 개발을 통해 사용해왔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UHD 아카이브 시스템 개발도 성공리에 마쳤습니다. 외산 솔루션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국내 시장에서 국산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개발한 공로를 인정해 주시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방송대상 공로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주신 방송통신위원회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사계절 내내 열심히 시스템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유통인프라부 부서원들 덕분에 이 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통인프라부 개발 총괄을 담당하고 있는 노현우입니다. 이 상은 이끌어주시고 믿어주시는 부장님과 맡은 업무뿐만 아니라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후배님들이 있었기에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유통인프라부는 MBC의 컨텐츠 허브로서 컨텐츠를 보관하고 제작 소재, IPTV, OTT, 유튜브와 같은 SNS에 유통하고 있습니다. 유통인프라부가 더 치열하게 고민하고 혁신적으로 개발하여 더 나은 시스템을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통인프라부에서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유현우라고 합니다. 먼저 이런 큰 상을 받게 돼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방송 생태계가 많이 바뀌면서 OTT나 VOD로 방송을 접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가 개발한 시스템을 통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전달이 되는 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안정적인 시스템 개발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MBC 박홍입니다. 저는 아카이브 시스템에서 영상 포맷 검증과 테스트를 담당하였습니다. MBC는 아카이브 시스템 국산화를 통해 분기별 약 200테라의 컨텐츠를 아카이브하고 있으며 저장 포맷의 종류와 용량 제한 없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UHD 컨텐츠도 빠른 속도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큰 상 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통인프라부 임진혁입니다. 먼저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아카이브 시스템 내 콘텐츠 관리 및 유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작진분들의 고품질 콘텐츠 제작을 위해서 콘텐츠의 검수와 NLE 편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MBC 유통인프라부 목진우입니다. 유통인프라부 아카이브 시스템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매일 만들어진 MBC의 TV, 라디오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아카이브되고 아카이브된 프로그램들을 활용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매일 모니터링하고 유지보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을 계기로 어떻게 하면 이러한 미디어 데이터들을 활용하고 더 높은 가치를 만들지를 고민하고 또 어떻게 하면 더 편하게 미디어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며 그것을 만드는데 더욱 매진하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다시 한번 상을 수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통인프라부에서 웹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홍은빈입니다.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현재 유통인프라부가 보유하고 있는 메타데이터와 MBC의 콘텐츠들을 제작진들이 쉽고 빠르게 접할 수 있는 웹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을 통해 더욱더 좋은 시스템을 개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유통인프라부를 지원해주신 정영하 본부장님, 이석 국장님, 김재성 국장님, 김인환 센터장님 덕분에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유통인프라부 화이팅!